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는 당 혁신위원회가 대사면을 언급한 데 대한 당 혁신을 비판하며 다들 정신이 나간 사람들부터 정리하고 시작해야 한다고 매우 비판적인 의견을 표명했습니다. 삼십 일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 인터뷰에서 진행자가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만나자고 하면 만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자 이 전 대표는 이분이 저를 만나야 할 이유가 딱히 없다고 답했습니다. 진행자가 당 혁신위원장이 전 대표를 만나서 조언을 듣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아닌가라고 덧붙이자 이 전 대표는 만약 인 위원장이 정치적으로 활동하고 싶다면 빌드업을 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. 그가 빌드업이라고 언급한 것에 대해 이 전 대표는 저한테 사이비 평론가라고 한 김병민 최고위, 이준석을 내쫓아야 삼, 사 퍼센트 지지율이 오른다는 김민수 대변인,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 이런 주장을 하는 안철수 의원 등 다들 정신이 나간 사람들부터 정리하고 시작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는 오늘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천지개벽하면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하면 백육십이 석까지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. 내일은 백육십일 석이고 일주일 뒤면 백오십 석이고 이 주 뒤면 과반수가 무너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. 또한 신당 창당과 관련해서는 윤 대통령 통치 스타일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수록 신당에 대한 욕구가 더 커질 것이며 앞으로 윤 대통령이 더 잘하면 신당에 대한 여론이 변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지켜보면 된다고 말했습니다. 뉴스포커스티비였습니다.